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알트코인으로 애시를 드리겠습니다. 88K 부근 이제 계속 비벼주고 있잖아요. 저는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고요. 이제 슬금슬금 올라가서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진 않을 거예요. 비트코인이랑 이제 알트코인들. 횡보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갈지 대강 보여요. 이렇게 똑같이 갈지는 모르지만 횡보 두세 달 정도 있다 갑니다. 이제 이 이후에 가는 이제 파동은 마지막 파동입니다. 그래서 엄청 세요. 이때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제 이때 말고는 기회가 없다. 그래서 한 두세 달 정도 걸릴 건데 보시면 이 파란색처럼 이 마디가 하락이 세게 나올지 아니면은 좀 버텨주는 흐름이 나올지 살짝씩 깰지 이렇게 살짝씩 깰지 또 이렇게 가는 척 가는 무빙이 나올 거거든요. Dead cat bounce처럼. 근데 또 이런 마디가 또 개미들 괴롭히려고 뭐 이런 저점 또 살짝씩 깨주는 움직임도 나올 수가 있다. 이제 다른 차트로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힘이 약하다, 이런 반등의 힘이 약하다 싶으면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의 횡보 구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확인 매매를 하실 거면 뭐 여기서 괴롭힐 거란 말이죠. 괴롭힐 거기 때문에 한 두세 달 지났다가 한 이 구간 왔을 때 제가 뭐 말을 하겠습니다. 네, 이 구간 오면 말을 하겠다. 뭐 여기 구간인가. 그러니까 두세 달 있다가 갈 거예요. 이때 이제 확인 매매해서 이때 들어가시거나 여기서부터 모으세요. 여기서부터 모으세요. 높은 확률로 버블 파동이 하나 남았어요. 비트코인. 한 150K 정도 갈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